이천이십사 년 유월 천문현상 유튜브 우리역사의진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사일에는 목성과 수성이 겹쳐 보이는 천문현상이 발생합니다. 세종대왕의 명으로 이순지가 편찬한 천문요초를 보면 목성편에 목성이 진성 즉 수성과 서로 범하면 태자에게 근심이 생긴다 라고 기록하고 있고, 수성편에는 수성이 세성 목성과 서로 범하면 황후가 음모를 꾸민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월 십팔일에는 금성과 수성이 겹쳐 보이는 천문현상이 발생합니다. 마찬가지로 천문요초를 보면은 금성편에 금성의 진성 즉 수성이 범하게 되면 병난이 있게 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 하늘이 보여주는 천문현상은 태자에게 근심이 생기고 황후가 음모를 꾸미고 병난이 있게 된다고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유월까지 육 개월 연속 천문징후를 하늘이 보여준 것은 처음 있는 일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지금 지구별의 새로운 역사 찾기가 진행 중입니다. 우주군을 중심으로 한 엄청난 새로운 역사가 탄생의 인고를 겪고 있사오니 모두 한마음으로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효독천하 지상천국 오직 복본입니다. 감사합니다.